어, 거기 그 쪽지 건네는 거 뭐야? 뭐야, 왜 너네들끼리만 봐? 나도 봐. 어, 줘봐. 예수님 에프티 뭐인 거 같음? 야, 너네들이 예수님이 F인지 T인지 왜 궁금해? 야, 너네들이 벌써 이렇게 공부했으면 서울대 벌써 갔지. 야, 근데 나는 안 궁금해? 안 궁금하다고? 그래, 오케이. 아, 근데 나도 궁금하긴 하다. 예수님이 F인지 T인지. 예수님 뭘까? 자, T 특성이 뭐냐? 자, 이 세 가지만 외우면 돼. 논, 객, 원. 논리적, 객관적, 원칙적. 너 방금 뭐 있었어? 어, 그래. <laughs> 자, 그럼 과연 예수님은 T일까? 그러면 먼저 한번 성경을 한번 볼게. 마태복음 사 장 삼 절에서 사 절. 시험하는 자가 예수께 나와서 가로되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명하여 이 돌들이 떡덩이가 되게 하라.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기록되었으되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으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것이라 하였느니라 하시니. 아니, 돌을 떡으로 어떻게 만들어? 그치 얘들아? 웃기지 않아? 너네 비유 알지? 그치? 비유 알지? 이거는 하나님의 말씀을 떡으로 비유했다는 걸 친절하게 알려주시네요, 이 성경 구절에. 자, 요한복음 팔 장 사 절에서 칠 절을 보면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힌 여자를 유대인들이 발견하고 모세는 율법에 이런 여자를 돌로 치라 이렇게 나와 있거든. 자, 이때 유대인들은 예수님한테 이런 상황에서, 이런 난처한 상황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 일부러 물어봤어. 자, 왜 물어봤냐? 유대인들은 평소에 예수님을 아니꼽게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. 자, 이때 예수님의 대답은 뭐였을까? 어, 나 진짜 이, 이 멘트가 너무 심쿵해. 예수님의 멘트. 내가 진짜 좋아하는 멘트거든. 자, 뭐라고 하셨냐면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. 하, 이거는 진짜 너무 감탄스럽지 않아? 어, 이거는 예수님의 T의 성향을 얼핏 알 수 있는, 그리고 그러니까 카리스마 넘치잖아. 죄 없는 자가 돌로 먼저 치래. 누가 칠 거야? 죄 없는 자 있어? 누가 칠 거냐는 거지. 근데 일단 나는 죄 있어. 자, 다음 한번 F 해볼게. F.
자, 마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을 보면 누구든지 네 오른편 뺨을 치거든 왼쪽도 돌려대며. 하, 진짜 예수님 진짜 너무 대단하시지 않아? 오른쪽 뺨을 맞았는데 왼쪽도 돌려주래. 이건 뭐야? 예수님의 F moment. 상대방의 화를 먼저 풀어주고자 하는 예수님의 의지가 보이잖아. 그치? 음. 마태복음 오 장 사십사 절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라. 크, 너무 멋있지 않아? 원수를 사랑하기까지 하셨던 예수님이야. 이걸 보면 뭘 알 수 있어? 예수님은 F적인 성향을 갖고 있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. 나? 나 갑자기 mbti 궁금하다고? 아까 안 궁금하다며. 나 뭘 것 같아? 나는 그거야. 러브. 너희들을 사랑해. 자, 오늘은 어쩌다 보니 예수님의 mbti 얘기가 나왔는데, 자, 예수님은 그러면 T일까 F일까? 어, 완벽하게 예수님이 F다 혹은 예수님은 완벽하게 T다 할 수는 없지만 오늘 굉장히 궁금증을 유발하기에는 굉장히 좋은 소스였어. 음. 자, 그래서 숙제. 에, 그러면 안 돼. 조용해, 조용. 자, 자, 숙제가 뭐냐? 성경을 한번 찾아보도록. 어, 성경 한번 찾아보고 예수님이 F일 것 같은지 T일 것 같은지 한번 찾아보자고. 근데 내가 보기엔 말이야, 예수님은 E인 것 같아. 어. 이렇게 모르는 사람들한테 말을 잘 거시더라고. 자, 그러면 오늘 수업 끝! 두파리, 오늘 가기 전에 오늘 떠들었으니까 칠판 지우고 가, 알겠지?
배달이요.
어, 네! 오, 맛있겠다. 와. 오.